그래놓고 이제 뒤에 와서 이제 송활 그랬는데, 이제 송이라는 것은 이제 노래 부른다 이 말이야. 노래. 예, 노래를 하여 가로되 이 말이야. 그러니까 아, 옛날 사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다. 지금도 말이야. 저 서양 저 서양 오페라에서는 말이지, 얘기를 실컷 해놓고 얘기를 해놓고 그 얘기 끝에 말이지, 예? 노래를 부르니라. 아, 저 파괴, 너그 파괴 봤나? 파괴라는 영화 봤나? 못 봤나? 수녀 영화인데, 음, 여기 있다. 파괴 영화 보면 거기도 있고, 저 사운드 오브 뮤직에도 그 나오고, 어, 수녀들이 노래 부르는 것도 나오니라. 무엇이 어쩌고 어쩌고, 에? 마리아는 어떻고 어떻고 어떤 사람이라고 뚝 얘기해놓고, 이제 얘기를 다 해놓고 촥 돌아서면서 마리아는 말광량이 하고 노래 부르는 거 있거든. 에? 그런 식으로 이 부처님 경전에도 법문을 쫙 해놓고 그 법문을 말이지, 이 시의 세존이 말이야, 이때 세존께서 말이지, 욕 중선차이하사, 지금 이까지 말씀하신 이 뜻을 거듭 한번 거두어서 피고자 하사, 중선차이하사, 거듭 중자 필선자, 예, 거듭 이것을 피고자 해서, 음, 이계로 송할 게송으로서 떡하니 노래하여 가로되 하고 이제 착하니 이 그렇게 이제 노래를 부르거든. 인도에는 말이 말도 많지만은 시가 더 많아. 인도에는 말이지. 아주 이렇게 시가 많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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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같은 것도 그 시 그렇게 참 많이, 많이 나오잖아. 아.
밀라레파가 전부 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에?
전체가 책으로 나오고 있어요.
밀라레파 책이 막 밀라레파 십만 송이 나와지. 십만 송이 있잖아. 밀라레파 십만 송이 나왔나?
십만 소간이 안 돼 있고, 예, 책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 한글 책, 한글로 나왔어?
책이 굉장히 많은
음,
예, 밀라레파 요만큼 말고, 예, 요만, 요만.
음, 음, 그건 전체지. 누가 번역했노, 그거?
그, 누가 보면 제가 하나 구해드릴게요.
그래, 하나 구해왔나. 밀라레파, 야, 나 원서는 나한테도 있어. 저, 일본 책 번역했겠지. 일본 책 나한테도 있어, 그거. 음. 그때 그 누, 누군가가 한 사람이 나한테 그 번역한다고 온 일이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그 책도 좀 보여주고 뭐다 그랬는데.
그게 이제요, 송이라는 것은 노래야. 노래하여 가로되 그래도 괜찮아. 응. 송하여 가로되, 노래하여 가로되. 우심불악 증교마여, 증교만이요 어리석은 마음으로 배우지 않는 것은 어? 예, 교만만 더 하는 것이요. 어리석은 마음으로 배우지 않는 것은 교만만 더 하는 것이요. 어리석은 뜻으로 닦지 않는 것은 아인만 기르는 것이로다. 그랬거든. 교만 가운데는 세 가지 교만이 있다고 그랬지. 음. 제일 첫째는 음? 아승만이라. 내가 니보다 낫다. 내 아자 이길 승자, 이길 승자. 내가 니보다 낫다. 내가 니보다 이긴다. 아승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아등만이 있고, 나도 니하고 같다. 아등만. 음, 등, 같을 등자, 평등하다는 등자, 아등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아열만이라. 난 니보다 못하다. 못하면 어째? 하고 다 <laughs> 그, 그게 아열만이라. <laughs> 그것도 아열만이요. 그것도 교만이요. 그것도. <laughs> 그랬더니 그게 다 교만이야, 그게. 예. 그 세 가지 교만심이 있다 그랬어. 그 어쨌든 그러니까 막 안 배운다 이 말이야. 내가 니보다 나니까 안 배우고, 내가 니하고 같으니까 니한테 배울 거 없고, 어? 내가 니보다 못하니까 뭐 내, <laughs> 못해도 막 내가 니, 니한테는 안 배운다는 거지. 그게 아열만이라. 정상만하고는 영 다르지, 그거는. 에, 정상만이라고 하는 것은 지, 그건 조금 약간 정신 이상자야, 쉽게 말해서. 정상만이라는 것은 지가 깨치지 못하고 깨쳤다고 생각하는 게 정상만이야. 지가 더 올라갔다고, 어? 더 올라갔다고 하는 교만심을 가진, 가진 게야. 내가 부처하고 같단다든가 말이지. 예? 내가 관세음보살하고 같다 한다든. 그 어떤지 간에 그 좀 정신 이상자지, 쉽게 말해서. 그걸 정상만이라고 그래. 그게 거짓말은 아니라는 게 지 생각이 꼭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건, 그건 망호에 속하는 건 아니야. 망호에 속하는 것은 아니나, 어쨌든 간에 그건 정신 이상자니까. 요새도 말이요, 꼬떡하면 말이요, 자동차 큰 사고 냈어도 그놈 정신 이상자라 하면 걔 안 탄다? 어, 화재를 냈어도 불을 질렀어도 그 원래 정신 이상자니까 뭐, 뭐 어쩌겠느냐 하면 뭐 걔 안 탄다고. 어. <laughs> 희한하지. 예. 그래가지고 정신요양원에 정신병원 그 진단서만 받으면은 그만 죄가 없어진대. 어. 또 과거에 정신요양원에 한번 갔다 온 경력이 있다든지 하면은 더 수월고 된다네. 예. 저 밑에 어, 그, 그, 그래서 괜찮았잖아. 어, 그거 아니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 하더라. 몇 해 살아야 될 뻔했다 하더라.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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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라. 이게 정상만이라 하는 것도 약간 그래. 그러니까 팔십인가 칠십 넘은 노인네들이 제, 저지른 죄는 죄가 안 되고, 어, 뭐 일곱 살인가 여덟 살 미만 얼라들이 지은 죄, 죄는 그 죄가 안 되고, 그거 있잖아. 어, 그게 죄가 안 되듯이 정상만인도 그 큰 죄가 안 돼. 에, 치로 무수는 장하인이로다. 또 어리석은 뜻으로 말이지. 에? 이건 아주 바보 천치 같은 생각을 가지고 닦지 않는 것은 이건 아상인상만 기르는 것이로다. 아상인상, 응? 예, 중생상, 수자상 그렇지? 근데 이제 에, 배우는 사람은 말이지 배워갈수록 겸손해지고, 어? 또 이제 마음을 닦는 사람은 말이야 마음이 닦아갈수록 마음이 더 공해지고, 마음이 공해지니까 내 말이지 더 하니 마음이 아주 환해지고 밝아진다 이 말이야. 어? 그게 빛이 나거든. 그러니까 그 빛을 다른 사람이 받으면 막 그냥 그대로, 에? 저 사람도 응? 기쁘고 즐거워지고 편안해지고 이래 되는 건데, 마음을 닦으면 이래 돼야 되는 게인데, 좀에 배웠다고 조금 안다고 말이야. 어? 득하니, 에? 고개 뒤로 바짝 제치고 말이지. 교만심을 잔뜩 가지고 아상을 내미는 것도 그게 교만심이거든. 아상. 음, 내다 하는 생각 말이지. 내다 하는 생각이 없으면 너다 하는 생각도 없지. 이건 상대관념이니까. 어. 그러니까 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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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가 잘났고 너는 못났다 뭐 이제 나는 옳고 너는 그러다 하는 그런 시비지심이 뭐다, 예? 있고, 그래서 이제 예, 중생상이 생긴다 이 말이야. 예. 내다 내다 하는 상대관념에서 어? 무엇이가 나타난다 이라. 그래서 이제 그 그게 중생상인데, 그래서 무슨 일이 어떻게 되었다, 어떻게 그 결과가 나타났다 하는 것이 수자상이야. 수자상을 갖다가 결과라고 보면 되는 게야. 그러니까 아상은 인이고, 인상은 연이고, 인과 연이란 말이야. 중생상은 업이고, 음, 수자상은 과라고 말이라. 인, 연, 업, 과라.
인연업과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요 도리만 잘 알면 말이에요. 요 이론만 잘 알면 금강경 배우는데 아주 쉽다. 어, 금강경에 계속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계시니까 금강경 다 배우고 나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뭔지 모른다. 어, 하인들이 다 배우고 나서도. 어. 수자상이 그 해석하라 하면, 예? 중생상은 뭐 중생은 중생이죠. 수자상은 뭐 오래 사는 거지. 뭐 이렇게 하고 만다. 예? 오래 사는 게 뭐야? 어, 그 말이 안 되거든, 그게. 결과를 말하는 거야. 아상인상만 자꾸 길어내는 것이다. 이 말. 공복. 고심은 여하오여 빈배 높은 마음은 말이지. 음, 여하오여 주린 호랑이와 같은 것이요. 빈배 주린 높은 마음은 주린 호랑이와 같다. 뭐 양반이 뭐 저 뭐야, 음. <laughs> 뭐 그런 말이 있지 왜. <laughs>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지. 에, 뭐 양반이 욕은 못하고 북 한다고 말이지 또. 에? 저 뭐야, 이, <clears throat> 이 무슨 뭐 금강산도 구경인데 양반이 뭐 무슨 얘기가 있지 왜. 에?
맹물 마시고 이빨
에, 맹물 마시고 에, 이빨 쑤시는 거, 어, 그런 것도 있지만은, 어, 하여간 배는 고프면서도 체면에 말이지, 예?
이빨.
배고프다 소리는 못하고 말이지, 예? 헛기침 하는 거, 어, 이제 그런, 그, 그렇듯이로, 음, 내가 그래도 호랭인데 말이지. 한만 배고파도 내가 어떻게, 예? 쥐새끼야 잡아먹을 수 있나? <laughs> 큼직한 뭐, 예? 멧돼지를 한 마리 잡아먹어야지 간다든가, 그런 게겠지. 빈 배에 높은 마음은, 응? 주린 호랑이와 같은 것이요. 무지방일은 사전원이로다. 아? 아는 거 없이 말이야. 방일하는 것은, 에? 깰뱅이 노는 것을 방일이라고 그러잖아. 이것은 이제 말하자면 이, 엎어진 잔나비와 같음이로다. 엎어진 잔나비는 미친 미라 이 말이야. 미친 미친 원숭이다 이 말이야.